네, 살아계신 주님 찬양하겠습니다.
내 살아계신 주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날 사랑하는 주님 날마다 나를 인도하시네. 이 시간 내 맘속에 찾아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내 삶 속에 임재하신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을 예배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또 다시 교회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이제 여름이 거의 다 끝나가는데 휴가철입니다. 또 안전하게 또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다가 각자의 자리, 교회로 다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시고 예배 순서 순서마다 도움의 손길을 주셔서 예배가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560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발자취를 따르니 어찌 즐거운 일 아닌가. 맘에 밝은 하늘 걸리고 밝은 빛이 비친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주의 발자취를 따르니 어찌 행복한 일 아닌가. 맘에 약한 생각 사라져 밝은 마음 솟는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주의 발자취를 따르니 어찌 든든한 일 아닌가. 마음의 두려움은 사라져 새로운 힘 솟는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다시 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말씀을 잘 전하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들의 마음속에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가족과 학교에서 생활을 할 때 항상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찬양에 대해서 저희들이 항상 배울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을 쉬지 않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그 언약을 따라가리라. 다 같이 오늘의 말씀 시편 23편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 1절 말씀. 아멘. 김도균 목사님께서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라요라는 말씀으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더위에 많이 지쳤어요? 네. 한 몇 주간 동안 너무 더워서 많이 힘들었기도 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더울 때나 추울 때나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어떤 상황이 있든지 우리 친구들은 뭐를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듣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는 일을 힘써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항상 걸어 다니면서나 어떤 생활 속에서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아멘. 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우리 또 찬양 드립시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기뻐해 주세요. 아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고 기도할 때 예수님은 분명히 응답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믿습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 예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천국 가면?
천국 가면. 또 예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기도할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또 꿈에서, 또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요?
찬양할 때? 꿈에서? 예배 드릴
예배 드릴 때, 또 다 뭐든지 다 말해보세요.
기도할 기도할 때.
기도할 때 나왔어요. 이제 저 생각 안 나요?
아, 잠깐만.
마태복음 28장
마태복음
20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눈에는 예수님이 안 보여요. 그런데 항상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마음?
마음? 기록되어진 말씀으로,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기록되어진 말씀으로, 하나님은 지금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계셔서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또 예수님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세요. 믿습니까? 하나님 눈에 보여요?
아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느낀 거예요. 예배드림으로 찬양드림으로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늘 감사하고 찬양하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라가요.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라가요. 양들은 목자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누군가가 나타나서 다시 호루라기 삑삑 불면서 그 양떼를 데리고 가려고 한다면 양떼들이 따라갈까요? 안 갈까요?
따라가요.
따라가는 양도 있겠고 안 따라가는 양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의 소리를 듣고 움직인다는 사실이에요. 목자의 신호를 듣고 움직인다는 사실이에요. 아무리 아무리 좋은 목동이 있다 할지라도 자기를 안내했던 목자의 소리가 아니면 양들은 따라가지를 않아요.
우리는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라가야 돼요. 왜 그럴까요? 이 양들은 목동을 따라갈 때 행복이 있거든요. 근데 양들이 어떻게 행복을 느껴요? 목자를 따라갈 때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데 그 목자를 따라가지 않는 양들은 길을 잃어버리게 되고 어느 순간인가 야생 동물들에게 표적이 돼요. 밥이 돼요. 우리 친구들 혹시 동물의 왕국 본 적 있어요?
네. 약육강식의 세계.
와, 오, 약육강식.
기가 막히는 약육강식.
오, 기가 막혀요.
거기에서 제일 강해야만
야, 이 고차원적인 단어를 우리 친구들이 사용한다니 정말 대단해요.
처참한 약육강식.
우리 친구들은 약육강식의 세계 속에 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제 아직 어려서는 모르지만 이제 직장 세계로 나가게 되면 진짜 이 약육강식의 세계에 힘 있는 자가, 능력 있는 자가 지배를 하게 되고 능력 있는 자가 또 모든 것을 자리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먹이 사슬, 최고의 먹이 사슬은 누가 잡고 있을까?
인간.
아마도 힘든 사람이.
인간.
최고의 먹이 사슬.
사자, 사자, 사자. 무조건 사자.
그런데 목사님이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동물의 세계를 떠나서 최고의 먹이 사슬 위치에는 바로
핵폭탄, 핵폭탄, 핵폭탄.
하나님이 계세요.
아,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왜? 창세기 1장에 뭐가 나오죠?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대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최고 꼭대기에 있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안 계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친구들은 항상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목사님 저는 불행한데요. 저는 지금 생활이 다른 친구들보다 또 못하고 또 성적도 떨어지고 건강도 하지 못하고 건강도 다른 친구들보다 못해서 운동도 잘 못하고 하는데요. 근데 저는 불행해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셔야 돼요. 내 몸이 육체가 건강하지 못하고 또 성적이 떨어지고 또 다른 친구들보다 다른 친구들 가정과 비교해서 우리 가정이 왜 이렇게 못 살아 비교하게 되면 불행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 친구들이 무엇으로 만족하며 살아가야 되는가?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윗은 나중에 목동으로 자라왔지만 나중에 누가 돼요? 왕이 돼요. 왕이 됐는데 왕이 되기까지 다윗은
수많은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랬을까요? 목동이었을 때 자기가 양을 칠 때 나쁜 짐승들이 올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부셔버렸거든요.
두시 두시. 아, 잠깐만.
양들을 잡아먹으려 할 때마다
야, 약간
다윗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냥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고백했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하게 되죠. 시편 23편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런 시편이 나와요. 시가 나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도다. 그러면서 그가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그러면서 제일 마지막에 고백한 것이 뭐냐고 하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닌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양을 칠 때마다 항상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았던 다윗이었어요. 왕이 되기 이전에. 그래서 양들을 이렇게 풀어놓고 항상 쉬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그 가운데 고백하는 시편이 바로 시편 23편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시편 23편을 암송하면서 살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렵고 괴로울 때 이 시편 23편의 말씀은 하나님을 붙잡도록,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찬양하며 고백한 다윗의 모습. 그런데 우리는 누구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양이다. 그의 기르신 양이다. 지난주 말씀에서도 보았잖아요. 그런데 그 양들이 울타리 속에 가만히 있으면 좋을 텐데 양들도 자기 고집이 엄청 세거든요.
탈출.
우리를 탈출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53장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그릇 나쁘게 행하여 각기 자기 갈 길로 갔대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자기 생각, 자기 고집대로 살아간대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로 빠져요? 양은 목자를, 목동을 분명히 따라가는 존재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양이 가다가 옆으로 새버려. 다른 길로 가버려. 그 길을 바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표현하고 있어요. 내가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이 해라는 것은 두둥실 떠있는 해가 아니라 해로운 것, 나에게 나쁜 것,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어렵게 만들고 나에게 고통 주는 것들, 그것들이 쫙 깔려있다는 거예요. 여호와 나의 목자이신 이 목자를 떠나게 된 양들은 그 길이 평탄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그 길은 곧 고통의 길이요 고난의 길이요 무서움과 두려움의 길이라는 거예요. 목자가 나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무엇이 두려워할 거 있겠어요? 그런데 목자를 따라가다 보면 평탄한 길로만 가지 않거든요. 좋은 꼴과 좋은 풀밭과 쉴만한 물가를 찾기 위해서 험한 길도 가게 되거든요. 가다 보면 가시에 찔릴 때도 있고 또 돌짝밭을 걸어갈 때도 있고 또 물길을 지나갈 때도 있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날 우리 친구들도 뉴스 자주 안 보죠?
봐요. 봐요.
아이고야, 우리 친구들 정말 대단합니다. 뉴스를 보게 되면 길 가다가 갑자기 얻어맞아요.
맞아요.
길 가다가 어떤 사람이 길 잘 가고 있는데
갑자기 몽둥이를 때려.
맞아. 몽둥이를 때리고 발로 차고.
저 호신술 배웠어.
갑자기 해를 받아요.
호신술 배웠어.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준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우리도 이 길 가다가 이런 해를 당할지는 몰라요. 고통을 당해요. 근데 하나님이 지켜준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아니요.
모든 상황이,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걸음걸음이 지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 친구들은 살아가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면 이 도둑 놈이라고 해야겠대요. 했죠?
도둑.
도둑놈. 이 위험한 사람들에게서 지켜줘야 되지 않겠어요?
네.
하나님은 분명히 지켜주심을 믿어요. 그런데 우리는 기억하셔야 돼요. 이 세상은 마귀라는 존재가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을 마귀가 흔들어요. 내 마음대로 살기를, 내 마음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도록 만들어요. 그래서 가다가 사람들을 때려. 왜 때렸냐? 왜 때렸을까요?
어,
재미로, 심심하니까.
자기가 하고 싶어서.
관심 받고 싶어서.
그리고 뭐예요?
하고 싶었어.
이렇게 지난번에 누군가 그런 말을 했어요.
경찰서에 가고 싶었어.
내가 가는데 행복한 커플 둘이 걸어갔대요.
응.
아, 야, 짜증나.
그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기분 나쁜 거야.
질투.
왜?
솔로가 좋아.
저 사람은 나랑 비슷한 나이가 비슷한 또래인 것 같은데 저 친구는 너무 행복해 보이고 나는
초라해.
나는 뭐야?
초라해 보이고 불행해 보이니까.
솔로가 좋아.
그래서 좁혔대요.
아허!
이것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고 마귀가 바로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흔드는 거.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한 부분 한 부분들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며 아니하시면 그런 위험 가운데서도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무서워서 어떻게 바깥을 돌아다니겠어요? 하지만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지켜주심을 믿고 살아가는 친구에게는 그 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네.
<laughs> 믿습니다. 네.
아멘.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늘 제목이 뭐였더라? 오늘 제목이 뭐였더라?
나의 아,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라가요.
나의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세상에서 일어나는 다른 것을 바라보기보다 나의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가기를 힘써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에. 요한복음 10장 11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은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대요.
우리 친구들은 나와 관련된 사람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자신 있나요?
네.
없어요?
없어요.
근데 그 상황이 닥치게 되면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은 그 친구를 위해서 목숨까지 아낌없이 버릴 수 있는 결단을 하게 돼요. 나도 모르는 새에 그 위험에 빠진 친구를 도와주려고 달려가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선하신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목자를 따라가는 친구들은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라가는 친구들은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나에게 내가 고통받는데 그 고통은 아무런 문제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할 것, 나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믿고 살아가는 분으로 말미암아서 이 세상에서 모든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그 생활 한 부분 한 부분 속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기를 바래요. 다윗처럼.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을 찬송했거든요. 찬양했거든요. 위기 가운데서도 행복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다윗이었거든요. 다윗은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라갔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할 수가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의 목자 되신 하나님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며 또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선하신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라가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셨네요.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의 생활이 또 주변 환경이 너무나 어렵고 힘듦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어려운 환경 또 무서운 환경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 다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헌금 찬송 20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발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인도해 주시네. 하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 말씀 밝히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아멘.
김도균 목사님께서 헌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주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헌금 드린 우리 친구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늘 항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주의 말씀만을 순종하며 따라가는 데 힘쓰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은혜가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르기를 작정하고 우리 따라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의 생활 속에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